요한복음 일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사 절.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같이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아멘. 어, 지금 이제 새벽마다 요한복음을 보고 있는데, 예. 여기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세례 요한이, 어, 사도 요한이 아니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는 모습이에요. 어, 세례 요한도 처음에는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나도 예수 그리스도 저분이 누군지 몰랐다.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니고 진짜 나 누군지 몰랐다. <clears throat> 예, 몰랐는데 어, 나보고 물로 세례를 주라고 하신 그분, 하나님 아버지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보고 물로 세례를 베풀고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 모아서 어, 그분에게로 인도해야 할 그 메시아, 그분을 내, 나도 몰랐는데 나로 세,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분이 알려졌다. 저분이 메시아다라고. <clears throat> 그래서 나보고 세례를 베풀라고 하셨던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세례받는 사람들 중에 누구든지 성령이 머리 위에 임하여 있는 그분이 바로 메시아다. 근데 어느 날 보니까 어 진짜 한 분이 세례 받으러 줄을 서서 올라오시는데 요단강물에서 범상치 않은 분이 있는 거예요. 그분 머리 위에 하늘로부터 비둘기가 임해가지고 쫙 임하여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저분이구나. 나는 저분을 향해서 이십칠 절 보니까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치 못할 뿐이다. 예. 구두끈. 옛날엔 구두에 끈을 매서 이제 샌들 같은 거 구두끈을 매서 이제 신고 다녔거든요. 엎드려서 무릎 꿇고 엎드려서 신발을 신겨드리고 구두끈을 매드릴 그것도 난 감당치 못할 영광스럽고 위대한 메시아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clears throat> 에, 바로 보라, 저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증언하는. 일단은 여기서 예, 세례 요한은 누구냐? 사백 년 동안 말라기서 이제 그 마태복음 전, 그러니까 어, 마지막 선지 구약의 선지자가 말라기였거든요. 말라기 선지자가 말라기서를 선포하면서 이스라엘 나라에는 사백 년 동안 선지자도 없고 사사도 없고 주의 종들도 없고 말씀 주신 일도 없고 꿈 환상도 없어요. 그래서 사백 년간을 암흑시대라. 사백 년간을 하나님은 딱 침묵을 지키세요. 그래서 사백 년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다 살아나요. 그 사백 년 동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바벨론 포로에서 끌려 갔다가 이제 해방을 받으면서 어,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놓은 뒤에 선지자가 딱 끊겨요. 그리고는 어, 그동안에 이제 이스라엘에 또 범죄를 하고 형식주의, 그때는 이제 형식주의, 습관주의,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또 버리세요. 어, 누구한테 버리시냐면 이번에는 헬라 제국, 예, 그리스 있죠. 알렉산더 대제, 헬라 제국한테 버리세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헬라 제국의 지배를 받아요.
그리고 헬라 제국을 멸망시키고 안디오코스를 비롯해서 나중에는 이제 로마 제국의 속국으로 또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참 불행한 민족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앞에 효도하며 살면 복되지만 다윗 시대처럼 솔로몬 시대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안 살고 불효하고 가출하고 그러면 다른 이방 사람보다도 더 고난을 당해요. 매를 더 많이 맞아요. 그렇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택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 피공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저 죽으나 사나 하나님 잘 섬기는 게 형통하고 복된 길이에요. 이게 자꾸 양다리 걸치게 하고 자꾸 불효막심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매를 때리세요. 차라리 세상 사람들은 매를 덜 때리시. 어차피 심판할 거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조금만 잘못해도 야단을 치세요. 사랑하니까. 내 자식이 아니면 내가 내버려 둬요. 그러나 내 자식일 경우는 내가 간섭을 하고 야단을 치고 혼내키고 매를 때릴 수 있어요. 그렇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너무 고난을 많이 받아. 왜? 하나님 앞에 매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정신 바짝 차리고 조금 살마, 살판 난다고 함부로 또 이렇게 세상으로 가고 교회도 들쑥날쑥하면은 매를 맞습니다. 우리 정신 바짝 차립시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버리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로마의 속국이 돼가지고 로마의 지배를 받죠. 예. 그런 가운데 사백 년 만에 드디어 선지자 한 명이 등장을 해요. 예, 샛별처럼. 그분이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의 어느 날, 예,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다 라고 선포를 해요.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대처럼 모이는 거예요. 예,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을 지키다가 드디어 선지자가 나타났으니까 구름대처럼 벌떼처럼 몰려들어서 요단강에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는 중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어, 세례받는 사람들 중에 성령이 하늘로부터 비둘기처럼 임하여 머물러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너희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다.
나도, 나도 저 예수 그리스도 저분이 누군지 몰랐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거예요. 뭐라고 증언하냐 하니까 이십구 절 보세요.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이제 세례받으러 나오는 거예요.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누구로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이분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이분이 세상 인류의 모든 죄값을 지불할 어린 양. 구약시대에서 수천 년 동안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번제 제사를 드리면서 그렇게 했던 그 어린 양, 구약시대 때 그 어린 양 희생양은 예표였고, 이분이 진짜 어린 양이다. 이분이 진짜 우리의 죄값을 완불하시고 다 값을 지불하실 하나님이 보내신 어린 양이다 라고 증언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 세례 요한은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예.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까지가 이제 구약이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이제 세례를 베풀죠. 근데 이제 본문에는 없습니다만은 그 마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 받으려고 할 때 세례 요한이 벌벌 떨죠. 그러면서 감히 내가 어떻게 당신에게 세례를 베풀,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라. 그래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몸을 맡기고 세례를 받아요. 그러니까 물속에 잠겼다. 예. 그러면서 성령이 더 부들기처럼 임하시고, 그때부터 예수님이 공생애, 이제 서른 살 공생애 시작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신약이 시작되는 거예요. 예. 새로운 시대죠. 진짜 구약의 예표 시대가 끝나고, 구약의 그림자 시대가 끝나고, 구약은 이제 달빛 시대거든요. 달빛. 이제는 의의 태양. 말라기서 사 장 마지막 사 장 말씀이 무슨 내용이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 태양, 태양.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저희들이 외양간에서 나오는 송아지처럼 기뻐 뛰리라. 그게 마지막 장이에요. 거기에 의로운 해가 떠올라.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의로운 태양이세요. 저 태양은 누구를 예표한다고요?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님. 저 다른 누구를 예표해요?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이나 모세나 이사야나 주의 종들을 예표하는 거예요. 예. 태양빛을 받아 반사. 우리는 태양빛을 받아 반사하는 달, 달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도 세상의 빛은 빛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빛은 빛인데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예요. 예, 진정한 발광체, 진정한 태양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저 태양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모든 생명체는 태양 에너지로 사는 거예요. 태양빛을 받아서 탄소 동화작용을 일으키고 거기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를 먹고 그 채소를 먹고 그 채소를 먹고 자라난 고기도 결국 태양 에너지예요. 태양 에너지로 말미암아 모든 작은 생명이든 큰 생명이든 식물이든 동물이든 태양 에너지로 사는 거예요. 그렇죠? 예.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그리고 태양빛을 받아야 비타민 D도 생성이 되고, 예, 몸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너무 태양빛을 두려워하고 너무 안 받아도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하루에 삼십 분, 사십 분, 한 시간 안쪽으로는 태양빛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잠도 잘 오고, 예, 그래야 호르몬 분비가 정상에 이루어지고, 예, 하여튼 우리가 육체의 생명은 육체의 태양빛을 받아야 되듯이 우리 영원한 진정한 태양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 나는 세상의 빛으로 왔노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 영원한 완전한 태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은 창조주고 그분은 아버지와 함께 만물을 지으신 분이고 우리의 생명의 원천이시고, 예, 그리고 그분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한순간도 호흡할 수가 없고, 예, 이래저래 그분은 태양이세요. 태양을 만드시고 육체를 살게 하실 뿐만 아니라 또 직접 태양이 되시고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예, 그분이 이 땅에 오실 때 육체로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결국 죄 문제잖아요. 죄 문제. 인생의 모든 문제는 죄 문제. 예, 다, 다 죄를 받는 거예요. 다 죄값이에요. 다 이 세상은 다 죄로 말미암아 사탄에게 볼모 잡혔고, 죄로 말미암아 악한 영들이 이 세상을 완전히 그냥 날뛰고 있고, 예, 결국, 결국 그 죄값으로 죄 때문에 지옥 가야 되고, 영적인 세계는 영원한 세계예요. 인간은 영적인 존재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지, 지었는 죄는 다 영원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무슨 죄를 범하든지 그 영원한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피로 용서받으면 영원히 용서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희생양으로 오신 거예요. 구약에서 수천 년 동안 우리에게 예고해 주신 대로 진짜 어린 양, 진짜 영원하신 어린 양, 예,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죄값을 십자가에서 완불, 그분만 믿으면 예, 원죄가 완불 용서받고, 자범자도 회개하는 순간에 완불, 완전히 예, 이제 용서받고, 우리는 완전히 의인이 되어 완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저 영원한 천국, 영원한 세계, 영적인 세계는 영원한 세계니까. 예. 그래서 세례 요한이 나도 저분이 누군지 몰랐다. 그런데 예, 여기 이제 삼십삼 절을 보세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 베풀라 하신 그이. 그이가 누구라고요? 하나님 아버지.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신 줄을 알라 하셨기에 삼십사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아멘. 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여기 유일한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독생자임을 내가 증언하노라. 예, 그렇게 해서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구하러 오신 희생양으로 오신 어린 양이다 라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 오늘도 어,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어린 양. 예, 완전한 어린 양. 완전한 제물, 그런 뜻이에요. 완벽한 제물. 그래서 오늘도 어린 양의 피로 우리 회개해서 예수님 믿는 순간에 원죄는 자동으로 용서가 돼요. 우리가 죄인 되는 거는 잉태되는, 우리가 사람으로 잉태되는 순간에 원죄 속에서 잉태가 돼요. 아담의 죄 때문에, 첫째 아담의 죄 때문에. 이게 역적의 후손으로 잉태가 되는 거예요. 역적 아담의 그 후손으로서 잉태되는 순간에 원죄를 뒤집어 쓰고 잉태가 돼요. 타락한 속에 잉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프죠.
저주받은 운명이죠. 역적의 후손이니까, 아담의 후손이니까, 남자의 후손이니까. 그러니까 모든 인간은 저주 속에 태어나는 거예요. 원죄를 뒤집어 쓰고 죽을 운명으로, 저주받을 운명으로 잉태되는 거예요. 그걸 원죄라 그래요. 그래서 태속의 아기도 원죄로 지옥 가는 거예요. 불행한 거죠. 예. 그러나 둘째 아담이 오셨어요. 둘째 아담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로마서 육 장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첫째 아담 때문에 우리는 불행한 죄 속에 잉태된 원죄로 비극적인 운명의 사람이 됐지만, 둘째 아담, 하나님의 예배 놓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원죄가 돼, 원죄를 뒤집어 쓰고 자동으로 저주받은 인간이 된 것처럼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자동으로 원죄가 속죄되고 어린 양의 피로 자동으로 속죄가 되고 자동으로 의인이 되고 자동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자동으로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멘. 원죄도 선물, 예수님을 믿을 때 의인됨도 선물. 예. 그러니까 예수님 믿느냐 안 믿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백팔십 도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으면 첫째 아담 원죄 때문에 비극적인 영원한 운명의 사람이 되고, 그건 선물이에요. 그러나 예수님 믿는 순간에 희생양 어린 양 예수 공로로, 예수 공로로 우리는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 천국 복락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건 선물이에요. 내가 예수님이, 내가 죄인 되고 원죄로 비극적인 인간이 되는 것도 선물, 아담의 선물. 내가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 의인이 되고 구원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 영생 복락을 누리는 것도 선물이에요. 예. 내가 해서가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구원받는 걸로 만족할 수는 없잖아요. 천국 가는 것만도 어마어마한 복이죠. 예수 믿는 것만도 기가 막힌 복이에요. 예. 춤을 춰야 돼요. 근데 이제 그거로 우리 만족하지 말고 상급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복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의 칭찬, 상급, 면류관, 그걸 위해서 또 사명, 그거를 위해서 우리 열심히 주의를 해야 되는, 일한 대로, 상은 일한 대로, 칭찬은 일한 대로, 복은 일한 대로 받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오늘 뭐, 근데 회개는 뭐냐? 내가 저지른 거.
내가 입술로 생각으로 마음으로 알게 모르게 신경질 부리며 범죄하는 그 모든 것들을 자범죄라 그래요. 원죄는 끝난 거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원죄는 끝난 거예요. 원죄 용서해달라고 회개할 필요 없고, 그거는 자동이니까, 선물이니까 용서는. 이제는 내가 저지른 거, 그리고 삼, 사 대 그 조상과 우리는 하나거든요. 한 공동 운명체. 그래서 아비의 죄 삼, 사 대까지 보응하시고 저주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조상의 저질른 죄, 첫째는 내가 저질른 죄, 두 번째로는 아비, 어미, 조상들의 죄, 가족들의 공동 운명체니까 이 죄까지 회개하면서 우리 용서받고, 예, 하나님 앞에 효도하고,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의로우셔서 가장 싫어하시는 게 죄거든요. 죄는 불법이고 더럽고 추악한 거니까. 그래서 자꾸 죄는 회개하고, 왜요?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회개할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어린 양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때 두 가지 죄를 다 완불하신 거예요. 원죄값도 완불해 주시고 우리가 저질를 앞으로 저질를 자범죄까지 다 완불해 놓으신 거예요. 그거를 근거해서 회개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그 십자가 피공로로 모든 죄값이 완불하셨으니 그거를 근거로 해서 제가 저지른 이 죄도 용서하심을 믿, 완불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라고 인격적으로 회개하는 거예요. 오늘도 그래서 희생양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용서해 달라고 중심으로 회개하시고, 그래서 깨끗하고 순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예뻐하시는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십시오. 그리고 주, 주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몸과 마음과 정성과 물질을 드리십시오. 그것이 또한 상급이 되고 행, 어, 복이 되고 칭찬이 될 겁니다. 아멘. 효녀, 효자가 되라 그 뜻이에요. 지글지글지글 속썩이는 불효자 자식 되지 말, 얻어 터지다 천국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자, 오늘도 회개하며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여 깨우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 저주받았던 우리들, 주여 예수님 피공로로 하나님이시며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며 희생양 어린 양으로 오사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신 예수님의 그 보혈로 오늘도 용서해 주옵소서. 깨끗하고 순결하고 하나님 아버지 기뻐 받으시는 효자 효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아버지께 효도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함으로 주의 일을 열심히 감당함으로 상을 쌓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받게 하시고 우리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멋진 하루 우리 인생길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구해야 주신다 하셨사오니 열심히 아버지 앞에 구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하늘문을 열어주옵소서. 기도의 문을 열어주소서. 성령을 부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